안녕하세요. 쎌레스틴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동사의 시제와 동사의 유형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입니다. 동사의 유형에는 몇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동사에는 세 가지의 대표적인 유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일반 동사, 두 번째로 조동사, 세 번째로 비동사라는 게 있습니다. 먼저 일반 동사는 말 그대로 일반적인 동사를 의미하는데요. 보통 알고 계시는 eat, drink, speak, walk, run과 같이 행동을 알 수 있는 동사와 seem, smell, touch, feels, feel과 같은 그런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들, 그리고 조동사와 비동사를 제외한 거의 모든 동사들을 일반 동사라고 합니다. 우리가 나중에 문법에서 사용할 일반 동사는 현재를 나타낼 때 일반 동사가 필요하고요. 현재 진행을 만들 때도 일반 동사가 필요하고, 조동사를 포함한 그런 일반적인 문장을 만들 때도 일반 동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반 동사를 이용해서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많은 일반 동사를 아는 것이 유리하겠죠. 다음으로 조동사는 조라는 것이 한자인데 동사를 돕다, 도울 조라고 해서 동사 앞에 항상 위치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게 하거나 무언가를 할 것이라고 표현하거나 무언가를 할 수 있겠다는 그런 가능성이나 희망 아니면 추측 같은 것을 나타낼 때 필요한 동사가 조동사라는 것입니다. 조동사는 혼자서 절대 쓸 수 없는 동사기 때문에 항상 일반 동사나 비동사가 같이 와야 된다는 거 명심하세요. 동사의 마지막 유형인 비동사는 am, are, is 라고 보통 알고 있는데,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문장의 형식에서 몇 형식에서 우리 비동사가 나온다고 했었죠? 이 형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어라는 사람이 나오고 그 뒤에 그 주어가 어떤 상태인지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할 때 그것을 뭐뭐이다 라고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비동사라고 했었죠. 그래서 비동사에는 am, are, is라는 현재형이 있고요.
그리고 과거를 나타낼 때 뭐뭐이었다, 뭐뭐였다 라고 표현을 할 때는 was, were가 있고요. 또 나중에 수동태나 아니면 현재 완료 이런 것들을 쓸 때는 been 이라는 게 쓰이고 비동사의 원형인 be까지 쓰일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복습하면 동사의 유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뭐뭐 있다고 했었죠? 일반 동사, 조동사, 비동사가 있다고 했습니다. 일반 동사의 예는 뭐가 있었죠? 모든 행동을 나타내는 거. Walk, drink, study, sleep 뭐 그런 것들이 있고요. 조동사에는 어떤 예가 있을까요? Can 뭐뭐 할 수 있다. Could 뭐뭐 할 수 있었다. May 뭐뭐 할 것이다. Might 비슷한 의미고요. Should 뭐뭐 해야 한다. 뭐 shall 뭐뭐 같이 할까요? 뭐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동사의 유형에는 am, are, is 현재형이 있었고 was, were 과거형이 있었고 비동사의 원형인 be 그리고 다른 유형에서 쓰일 수 있는 been까지 공부했습니다. 다음으로 배워볼 것은 동사의 시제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먼저 시제란 시간을 의미하는데 과거, 현재, 미래가 기본적인 세 가지 시제라고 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현재는 오늘, 그리고 과거는 어제, 그리고 미래는 내일이라고 쉽게 이해를 하면 되는데 이제 문법을 사용할 때는 조금씩 헷갈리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아침은 현재일까요? 아니면 과거일까요? 제가 지금 녹화하는 시점이 저녁이기 때문에 오늘 아침은 저에게 과거가 됩니다. 이런 것처럼 이제 문법에서 문제가 나올 때는 조금 헷갈리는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기본적인 개념만 알고 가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오늘 알려드릴 기본적인 시제의 종류에는 8가지가 있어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현재, 미래, 과거가 있고요. 그리고 그 시제에서 진행 중일 때 쓰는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미래 진행형이 있고요.
그리고 완료되는 시점이 언제냐에 따라서 쓰이는 현재 완료, 그리고 과거 완료의 개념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면 현재는 지금, 현재, 오늘을 의미하고요. 과거는 어제, 이미 지나간 시점을 의미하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내일 아니면 1초 뒤, 10분 뒤 이런 시간을 나타내는 이제 부사나 그런 전치사들을 활용해서 미래를 나타내곤 하거든요. 지금부터 설명드릴 진행형은 be동사에 일반 동사에 ing를 붙여서 사용하는 형태인데요. 기본적인 문장 구조로는 주어, 우리가 사람이라고 배웠죠. 그래서 살아있는 사람이나 어떤 행위를 하는 주체자인 주어가 오고요. 거기에 맞는 be동사 am, are, is, was, were 아니면 be 이런 것들이 오고요. 그 다음에 일반 동사에 ing가 붙은 형태가 와서 뭐뭐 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뭐 하고 있었습니다. 뭐뭐 하고 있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나타내는 게 이제 진행형인데요. 먼저 현재 진행형을 설명드리자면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행동은 말하고 있는 행동이죠. 그러면 이것을 문장으로 표현할 때는 I am speaking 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행위를 하는, 말하는 행위를 하는 주체자인 저가 I가 거기에 맞는 be동사인 am 현재형을 넣고요. 그리고 말하다라는 일반 동사인 speak에 ing를 붙여서 speaking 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올바른 문장은 I am speaking. 그래서 저는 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과거 진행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과거 진행을 예로 쓸 수 있는 표현을 생각해 보자면 너는 어제 BTS의 태형을 만나고 있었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은 너라는 그 행위자, 만나는 행위자의 주체인 너가 you고요. 근데 you에 알맞은 원래 be동사의 현재형은 are인데 이제 과거 진행을 배우는 거니까 are의 과거형인 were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러면 you were까지 완성이 됐죠. 그럼 만나다라는 일반 동사를 넣어야 되니까 만나다라는 일반 동사인 meet에 ing를 붙여서 meeting이 됩니다. 그리고 만나는 누구를 만나는지 설명을 해줘야 되니까 태형 이렇게 넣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완성된 과거 진행의 예시 문장은 You were meeting 태영 이라고 표현하면 과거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과거의 어느 시점에 태영이라는 사람을 만나고 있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를 표현할 때는 주로 그 과거라는 것을 알려주는 표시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yesterday라든지 아니면 뭐 few days ago라든지 아니면 before이라고 해서 지금이 아니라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만약에 만난 거면 You were meeting 태영 yesterday 라고 하면 완벽한 문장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미래 진행은 어떤 표현이냐면요. 제가 이미 계획한 게 있어요. 그래서 너 다음 주 수요일쯤에 뭐 할 거야? 라고 했을 때 제가 수요일에 약속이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아, 나 그때쯤이면 뭐 하고 있을 거야 라고 말을 하고 싶을 때 미래 진행을 쓰는데 주로 많이 쓰진 않아요. 왜냐면 미래 계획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진행이라는 좀 확실한 표현보다는 이제 그냥 미래라는 시제를 사용하거든요. 미래를 나타낼 때는 will을 쓰고 그 다음에 be라는 동사 원형이 오고요. 일반 동사에 ing를 붙이는 형태가 미래 진행인데, 예를 들어서 다음 주 수요일에 그 시간쯤에 제가 영어를 가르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것을 영어로 할 때는 주체인 제가 오니까 I, 그리고 동사인 조동사인 will이 오고요. 비동사의 원형인 be. 그래서 I will be까지 완성이 됐고, 제가 가르치다 라는 동사는 teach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teach에 ing 붙으니까 teaching이 되겠죠. 그래서 I will be teaching 까지 했고, 뭘 가르칠 건지 예를 들면 English 일 테니까 I will be teaching English 까지 하면은 완성이 되는데, 미래 시제라는 걸 확실하게 표현해 주려면 I will be teaching English next Wednesday 라고 표현을 하면, 아, 다음 주 수요일에는 그때 내가 영어를 가르치고 있을 거야 라고 표현을 하는 미래 진행의 표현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완료라는 시제가 남았는데요. 완료라는 시제는 언제 끝나느냐에 따라서 현재 완료와 과거 완료로 따지는데, 현재 완료는 끝나는 시점이 현재 어느 시점일 것이다. 그래서 아직 끝나지 않았을 때를 현재 완료라고 하고, 과거 완료는 과거의 어떤 시점에 끝이 나서 과거의 어떤 더 먼 시점부터 과거의 먼 시점까지 끝이 났기 때문에 과거 완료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과거 완료는 예전에 엄청 어렸을 때 뭐 했지만 지금은 하지 않는 그런 상태일 때를 과거 완료라고 하고, 현재 완료를 표현하는 예는 과거의 어느 시점에 시작을 해서 지금도 하고 있을 때 이제 그런 현재 완료 시제를 쓰곤 하는데, 시험에는 현재 완료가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만큼 헷갈리는 거고. 그래서 이제 보통 현재 완료를 사용할 때는 또 시제를 나타내주는 뭐뭐뭐 동안, 뭐 언제부터 해오고 있다라고 해서 뭐 since, 뭐 during, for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예시를 한번 살펴볼게요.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의 기본적인 문법 구성은 have pp예요. 그래서 현재 완료는 have pp가 쓰이고 과거 완료는 had pp가 쓰입니다. Have의 과거형인 had pp. 제가 한 7년 전에 미국에서 살았어요. 1년간. 근데 지금은 전혀 살고 있지 않죠. 그래서 과거에 뭐 8년 전에 가서 7년 전에까지 살았다. 그래서 과거에 제가 살았었던 그것이 일반적인 점과 같은 그런 시점이 아니라 이제 지속되었다는 그런 시점에서 볼 때 완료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미국에서 1년간 살았습니다. 살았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과거 완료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체인 내가 와야 되니까 I, 그리고 그 과거 완료의 형태인 had가 오고요. 그 다음에 pp는 주로 일반 동사에 ed가 붙은 형태가 많이 오는데 물론 예외도 있어요. 이 예외들은 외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건 살았다 라는 거니까 살다 라는 동사인 live에 d를 붙이면 lived 라고 되죠. 그래서 I had lived. 그럼 나는 살았었다. 어디에서? In America. 미국에서 얼마간 for a year. 1년 동안. 그래서 완성된 문장은 I had lived in America for a year 이 되겠죠. 그리고 똑같은 문장을 이제 현재 완료로 다시 표현해 보자면 나는 한국에서 7년 전부터 지금까지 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7년 전이면 2012년도라고 가정을 했을 때 I, 나라는 주체 I가 이제 have pp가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I have 살다라는 똑같은 동사의 live에 d 붙은 형태 lived. 그래서 I have lived 어디에서? In Korea. 한국에서 언제부터 지금까지 살고 있는 거죠? Since 2012, 2012년부터 지금까지 살고 있다. 그래서 지금도 나는 여기서 살고 있다라는 의미를 내포하는 문장이 현재 완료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완성된 문장은 I have lived in Korea since 2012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 간단하게 영어의 시제와 영어 동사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어떻게 간단하지만 개념이 머릿속에 잘 들어오셨나요? 이 동영상이 오늘 학습에 도움이 되셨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안녕.